동치미를 담습니다. 삼 분짜리를 찍어요. 삼 분. 삼 분. 땅, 땅을 파가지고, 땅을 파가지고, 고무통, 비밀 한 겹, 이렇게 세우고, 또 한 겹. 땅속 깊숙이 묻어가지고 먹으면 옛날 맛이 납니다. 옛날 맛이. 한 통 안 되는데? 반통.
한동 안 돼도 돼.
반통밖에 안 되네요. 반통.
아유, 반동, 그, 그렇게 먹어야 돼. 그래야 다 먹어.
에이, 반통도 안 되네요.
너무, 너무 많으면 알들이 못 먹어.
에이. 그래가지고 내일이 자연수를 떠다가, 응? 자연수를 떠다가 넣는데, 우리는 뭐 많이 안 넣어요. 여기 삭힌 고추 몇 개 넣고 소주 조금 붓고, 그럼 땡. 요거는 이렇게 붙들어 매고 해가지고 이걸 덮어버리면 됩니다. 깨끗하게. 한번 여기 찍어. 반통밖에 안 되네. 반통. 반통. 이거 돈도 찍어라. 시간 남았습니다. 이거 맨 돈입니다. 돈. 반통밖에 안 되네. 반통밖에 안 돼. 아, 그거 찍지 마. 남 찍지 마. 지금 너무 찍지 마.